트레 있어요. 모이라 있고. 겐지. 윈스턴 뛰었는데 어디? 힐 밴 셋.
우리 트레한테 뛰는 것 같은데?
힐 밴 셋. 힐 밴 다 풀렸다. 디바 back back back. 디바 케어 중이야 나. 윈스턴 힐 밴 박았어. 알가리 알가리. 이 층에 백 케어 중. 이 층에 겐지. 이 층에 겐지 필. 주목한대. 힐 밴 다수. 야, 우리 편 뒤에 살려라. 살려라. 살, 아, 왜 힐하러 가, 빨리. 일단 도망갔어요. 뒤에 트레부터, 트레. 트레 필. 부활 안 하고 뭐해.
어, 그래 살렸던데?
이게 살렸잖아, 말하기 전에.
어.
아, 니가 먼저 가야지. 내가 말을 해서.
저 바빴어요, 형.
어, 윈스턴 뛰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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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깜짝이야. 뭐,
어, 메르시 궁 떴다. 실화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윈스턴, 윈스턴.
뒤에, 뒤에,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어, 메르시 케어 중이에요.
트레 역행 빠짐. 트레 필.
나이스. 트레, 추노에서 잡아버려. 리콜 없으면. 힐 밴 들어가요. 자리야 재워놨어. 자리야 필.
가자 가자 가자.
나 먹었는데? 아, 우리 거야?
아, 우리 거.
나이스.
네.
근데 궁을 너무 많이 쓰지 않았냐?
괜찮아, 괜찮아. 트레 케어, 트레 케어.
채우면 됨. 공은 채우면 됨.
트레 케어 중. 상대 맥크리부터 포커싱 해야겠다, 야.
나 한 조에 공법 달아주고 있어요.
이 층에 한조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이 층 쪽에. 디바니 한번 체크해봐.
우리, 우리 한 조에, 우리 한 조.
아, 우리 한조야?
네.
힐 밴 들어가요, 그쪽에. 에, 까비. 겐지 한 방. 윈스턴 뛰어요.
어, 우리 한 조 개 잘해. 다 맞춰.
아, 물렸어.
야, 뒤에 한 조, 뒤에, 한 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디바일 좀 디바일.
잠깐만요. 지금 힐러들 다 빠지고 있어. 한조 케어 중. 겐지 옆에. 아나 물렸다. 우리 겐지 뒤에. 겐지 필, 겐지 필. 진짜 필. 반사도 없어. 힐 밴 들어가요.
뭐야 뭐야 뭐야.
싸워, 싸워. 딜로 밀어.
와, 어, 개, 개설레네.
윈스한테 물렸어요. 겐지 힐 밴. 윈스턴 재웠고, 겐지부터. 겐지부터. 윈스턴 필.
윈스턴 윈스턴.
디바 앞으로 와, 디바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야, 거기 케어 안 되는데.
아나 케어. 아나 케어 안 되니?
아, 뭐야.
지금 자, 자리야 케어 빡 하고 있어서.
아, 스바.
이게 윈스턴 간다.
아, 그것도 안 되냐?
해야 돼.
한 판, 한 턴 쉬었다 봐요. 왼쪽 이 층 윈스턴.
왔어요.
오른쪽 이 층에 겐지 있는 것 같아. 나이스. 맥크리 짤. 이거 메르시가 못 살리게. 메르시 지었어. 메르시 지었어.
아, 깨웠어. 미안해.
아. 윈스턴, 아, 디바 뒤로 한 번만 오면서 케어해줄게요.
야, 제가 케어하고 있어, 케어하고 있어요, 제가.
겐지 옆에. 겐지부터 잡아요.
야, 나이스다. 메르시 잘랐다.
겐지 힐 밴.
트레 뒤로 와, 트레 뒤로 와, 그쪽 뒤로 쭉 와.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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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필. 반피. 힐러들 빠져봐요. 우리 왼쪽,
케어, 케어
트레
우리 뒤에 뭐
좀.
안에.
있다? 윈스턴 보러 가자.
나이스.
발키리 와요, 이번에. 이번 한타에 와요.
겐지 지었어요.
야, 야, 그거 그렇게 깨면 어떡해?
겐지 필이야, 필이야, 잡으면 돼. 필이야, 반- 반사까지 빠졌어. 잡았네. 윈스턴 뛰었다. 이 층.
윈스턴 뛰었다.
내려왔어. 방벽 깨고.
이번에 발키리 돼요?
Nice.
나이스.
Heal ban 들어가요. 힐 밴 들어갔어요. 가자.
형 날라가요.
겐지 필. 겐지, 겐지,
형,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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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리야,
겐지 필.
쭉.
자리야, 자리야.
여기.
겐지 컷. 디바 케어 중이야.
디바 케어 중. 야, 우리 학교 중 한쪽 근데 가쪼야.
윈스턴 못 지었다, 야. 아이고, 리퍼 나왔다, 야. 리퍼 쪽 힐 밴. 윈스턴 힐 밴. 메르시 나 버리면 안 된다이.
윈스턴 피, 피 없어. 윈스턴 필.
메르시 태울게요.
어, 메르, 와, 케어봐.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뒤에, 뒤에.
자리야, 공원.
뒤에 윈스턴 필 봐요, 좀.
가자, 가자.
리퍼. 리퍼 좀 봐줘.
우리 뒤에, 우리 뒤에 겐지, 우리 뒤에 겐지, 한쪽 뒤에 겐지, 한쪽 뒤에 겐지.
어, 어, 어.
나 힐 밴 없는데, 지금?
나이스!
나이스. 와, 개쩔었다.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잡았네.
존나 이쁘다.
와, 진짜 이거 이뻤다, 그림.
메르시 궁 썼다.
나이스. 알아. 저, 저 탱탱한 궁뎅이 안 보이나?
마지막.
아니야, 우리 한쪽 가쪼야. 내가 님 공급 달아줄 때마다 다 맞추던데?
뭐야, 삐진 거야, 안 돼.
솜브라? 솜브라 할 거면은 딜러 하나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라인 할까?
A 거점은 라인도 괜찮아요. 누구 자리야 빼고 라인? 아니 아니 자리야 나 자리야가 나.
자리야.
상관, 상관없는, 자리에 빠져도 상관없어. 라인 나, 라인 디바 괜찮다니까. 근데. 맨날
아 그래 근데 우리 라인 이용해서 할 사람이 형밖에 없는데?
망치 들으면.
응? 자리, 자리 할?
그리고 라인, 라인에, 라인이 대체하고 있으면 poking이 되잖아, 한조가.
왜요?
보고 있네.
위도우에서 사 배율 필요합니다.
파라 있어요. 파라.
아 근데 강도 이상한데 메르시?
우리 파라 누가 따요?
파라요. 한조 디바.
아나가 따야지.
아, 저 못 봐요. 아나,
<laughs>
제가 공격 달아줄게요 형. 이겨봐요.
파라디, 파라디바가 봐야 돼.
<laughs>
아, 파라랑, 아니, 디바랑 한조가 봐야 돼. 메르시, 파르시네, 파르시.
어, 방벽 존나 잘 채워주네. 이봐야 깐족대. 야, 다 뛴다, 위로.
안 뛰어요. 힐 밴 다수. 파라 한 방, 메르시 한 방, 알가리.
아, 한조 케어 중, 한조 케어 중.
디바 케어 중. 디바니 한 번만 내려.
저 라, 저 자리야 케어 중, 자리야 케어 중.
파라, 파라 떴다, 파라 떴다. 오른쪽 안에. 파라 필. 진짜 필. 컷.
나이스.
디바인 뒤로, 디바인 뒤로 한 번만.
디바님 딜 한 번만 빠주세요. 겐지 재웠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뒤에 겐지 자고 있다. 뒤에 겐지 자고 있다고, 형들. 누구 봐줄 수 있는 사람.
와, 메르시 필인데.
겐지 힐 밴.
어, 야, 야.
겐지 필.
제발.
존나 빡 케어 중. 호그 못 재웠다. 야, 뒤에 겐지 일어났어. 겐지 일어났어. 뒤에 겐지 일어나 있어요.
어, 나 포커스 나가는데? 진짜? 날아갈 데가 없어.
어.
이거 아까운데? 나 발키리 있는데. 안 되지. 또 안 되지.
얘 파라, 파라가 너무 프리 딜인데.
파라가 내가 잡았어, 그나마 한번. 근데 메르시가 궁 써가지고 살린 거야. 우리 메르시가 궁 타이밍이 느렸어.
오케이.
한마디로 메르시가 못했다는 거야.
아, 아니에요.
<laughs>
야, 야.
<laughs> 이거.
아, 야, 나 끌렸다. 야, 방 안에 호그, 방 안에 호그, 방 안에 호그.
상대 메르시, 상대 메르시가 궁 썼지. 넌 뭐 했어? 뭐 했어?
아, 이걸 끌어?
저 그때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나 뭐 했지, 그때?
한 게 없. 윈선 필, 윈선 잡아요.
이거 살릴게요, 그냥.
아, 아리가또.
파라 떴다. 파라가 메르시 푼다, 야. 파라 필, 파라 필, 어?
야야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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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강, 나 강간 당한다.
메르시야, 나 살려라. 나 살려라.
얘들아, 제발.
야, 없어요. 벌, 벌 없어요. 두 명 다 살렸어요, 아까.
아니, 나 힐 줘서 살리라고, 미친 새끼.
메르시아.
탄조 먼저 있네, 진짜.
<laughs> 형, 형, 저 근데 너무 난전 아니었습니까, 이거? 근데 진짜로?
난전에서 힐러가 힐러를 봐줘야지, 뭘 봐줘.
아, 아니, 이 사람들 너무 앞에 있었어요, 진짜로.
아, 나 궁원. 어, 트레 궁 오케이. 어, 트레야, 안 돼.
파라 뜬다. 윈선 재웠어요. 힐 밴. 잡어. 마감해버려.
야, 한조 뒤에, 한조 뒤에!
겐지. 안아 죽어요. 뒤에 겐지 간다.
잡아, 잡아, 잡아! 너가 이겨, 오케이.
Nice.
우리 뒤에 겐지 일어났어요? 디바니 뒤에 겐지!
Go, go, go. 다 먹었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도 이거 호그할게요.
오른쪽 겐지. 왼쪽으로 갔다, 겐지. 이 메르시 부활이 없나봐.
아, 씨.
맥크리 이 층.
아.
원샷.
야, 더 터지면 안 돼, 메카 터지면 안 돼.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맥크리 좀 봐줘요. 맥크리가 프리예요.
어, 저는 힐 조금 많이 안 해도 돼요.
맥크리. 맥크리 너무 프리해.
아, 나 발키리야, 지금 발키리야. 광역킬이야.
나이스. 어, 호그 좀 재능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가. 그래 빠졌어요. 겐지 이 층. 겐지 이 층. 거기 이 층에. 어, 디바 옆에.
야, 거기 애들 물린다, 너네. 뒤에 있는 애들.
맥크리 힐 밴. 아. 맥크리 뒤로 돌겠는데, 이 층? 맥크리 우리 뒤로 돌 것 같은데?
아, 진짜.
막아줘요. 몸으로 막아줘. 몸으로 막아줘. 도망가지 말고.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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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이야.
아이, 씨발 윈스턴.
아, 씨바.
야, 이거 나 나왔는데.
딱 느끼는 건데 너 진짜 메르시 개 못한다.
<laughs>
겐지.
그냥 메르시 이제 고인 되고, 전 어차피 아나, 힐러면 아나 하는데.
쓸모없다. 힐 밴이에요 거기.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야 돼요 디바님. 아 윈스턴 내려오면 힐 줄게. 윈스턴 호빵 중, 호빵 좀 깨줘. 호빵 호빵 호빵. 윈스턴 케어 중. 디바 시, 아 겐지 질풍참 빠졌다.
겐지 컷.
너무 앞이야 누구야? 힐 밴까진 박아놨어요.
야, 디바, 리퍼 빠져야 돼, 리퍼 빠져야 돼. 아, 빠져, 글로 빠져, 오케이.
님 back back back.
리퍼야, 오케이.
어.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컷. 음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윈스턴 케어 중. 오른쪽에 호그 있어요.
루시오 컷.
여기까지.
어, 야야야야야야, 이거.
너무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형들. 너무 들어갔어.
빠지자.
형들, 거기 상대 진영이야.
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니야, 아니야, 빼야 돼.
얘네 리스폰이 빼요. 빼 빼 빼.
상대 호그랄 수도 있어.
윈스턴 일 배, 윈스턴 일 배, 나이스다.
호... 야,
어.
할 수 있어.
이 형들 너무 공격적인데? 야, 거기 상대 진영이라고.
빼 빼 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리스폰 우리가 절대로 못 이겨. 빠져줘요.
빠졌어, 빠졌어.
쭉 더 빠져 더 빠져 더. 아군 딜러들 합류할 때까지 쭉 빠져.
왜, 왜, 왜.
아니야, 디바님 빼야 돼요. 어, 대치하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이제 들어가도 돼. 오른쪽으로 맥크리 돌아요. 윈스턴 풍 줄게. 아 디바 좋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맥크리 봐줘요. 디바랑.
메르시.
야, 야, 나 뒤에 오고, 야, 앞에 오고, 얘들아.
호그필. 아 제발.
개오반데.
삼십칠 초.
뛰어봐, 일단.
추가 시간까지 가봐요. 추가 나이스. 막을 수 있겠다. 파라 떠있다. 파...
아, 발키리 와요, 이번에. 비벼와요.
윈스턴 일단 재워놨어요.
빈선이 궁 써, 궁 써서 안전하게 막아봐요. 나 발키리.
뒤에 윈, 윈스턴, 뒤에 윈스턴 일어났다. 일어났다 윈스턴 뒤에. 정면에 맥크리. 호그 그랩 빠졌어요. 윈스턴 뛰어요.
맥크리, 맥크, 아, 맥크리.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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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힐 밴 박아놨어.
오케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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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디바님 파라부터. 파라필. 파라필. 나이스. 마무리해.
가져라. 나이스, 와.
아, 메르시 잘하는데?
바,
그때 메르시 궁 썼을 때 바로 카운터 칠 텐데.
이거 아까 육 인궁인가 보다. 오 인궁인가?
아, 아름답다.
이야. 시체 떠다 날아다니는 거 봐, 시체들.